오늘은 시편 사십칠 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오늘 내용의 주제는 영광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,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요. 이 사십육 편 말씀과 함께 사십칠 편은 하나님의 승리, 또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특별히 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왕이 되셔서 우리가 그분이 왕으로 즉위할 때 그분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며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내용이 이 말씀 속에 들어가 있는데요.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는 무엇인가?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, 하나는 하나님은 지존하신 분이시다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존하다는 말은 가장 높다란 뜻이겠죠. 어, 다른 말로 말한다면 이 세상을 완전히 통치하시는 유일하신 왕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씀입니다. 또 여기서 이 지존하신 하나님이 두렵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있는데, 여기 두렵다라는 말씀은 무섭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권능이 놀랍다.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경외함으로 바라봐야 한다. 그리고 이것은 결국 찬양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믿음을, 믿음의 갈 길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. 또 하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는 주님이 이 땅의 왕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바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라는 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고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간다. 이 말씀은 왕의 즉위식을 가리키는 의미인데요. 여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다라는 것은 축제 때 왕이 즉위할 때 그렇게 사람들이 환호하는 모습 속에 올라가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시인의 기자는 네 번이나 하나님을 찬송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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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송하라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을 하고 또 찬양하고 있죠. 왜 그렇습니까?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, 그 시편 사십육 편에 그 앗수르의 군대를 물리치시고 완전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기억할 때, 내가 경험한 하나님, 내가 만난 하나님, 그리고 나와 함께 하셨던 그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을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찬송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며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기쁨으로 섬기며 우리가 그 하나님 때문에 놀라운 마음의 위로를 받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